내가 만약 빠졌어. 그리고 내가 만약 켰어. 그러면 그냥 여기서만 계속 이렇게 돌고 있으면 돌면서 1, 2에 그냥 신고하면 되는 거야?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좀 나가. 이따가 들어갈 때는 후진으로 들어갈 거거든?
미치고기야.
어.
똑같이? 그러면 너가 저기 줄을 내가 줄 거야. 옆에 선장님 나와 계실 거야. 쳐서 던지면 안 날라가. 옆에서 떨어져. 던질 거를 잡고 이게 길게 하나 잡고 잡은 다음에 이렇게 김치 싸대기 때리듯이. 김치 싸대기 맞지? 드라마.
어.
김치 싸대기 때리듯이 딱 던지면 천 하나 튀겨 나가고 드라마 있잖아.
김치가 다 얼굴. 드라마 있어. 이제 김지영인가 누구 확 때리는 거.
280.
아니, 너무나 못하겠다.
I ain't just another country girl. No. If I hear another song about your truck, a cute girl in shorts shaking her butt, drinking moonshine till the sun comes up. Well, I think I might just throw up. Honey, honey, don't play games with me. I ain't here to just look
제일 좋아.
너 자신 있어?
pretty. I got dirt and lead running through my
너 핸드폰.
저희 유니티200 감독 있습니다. 제주 VTS, 제주 VTS, 여기 유니티200입니다.
항해 어디까지 가실 건가요?
승선 인원 4명에 항해는 2명 앞바다에서만 항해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2년, 정말 딱 2년 준비하고 20바퀴 갔다가 돌아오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디냐, 남쪽 어디냐, 일본 남쪽.
껐다. 조용하네.
얘는 물 위잖아. 미끄러지잖아 항상. 바람 방향, 파도 방향 다 봐야 돼.
낚시는 안 해?
여기서 낚시하기가 힘들어.
왜?
조종해야지, 돛 펴야지, 바람 잡아야지. <laughs> 그물 같은 거 막 쓰레기 오면 또 봐야 되고.
와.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 영화 이름 뭐였지?
여러 개 있어. 대형 컨테이너 있잖아. 이게 배를 찍어가지고 살아남는 거. 무기항이라고 해서 엔진 안 쓰고 돛으로만 그 항해하면은 앞에 거 피자마자 속도가 보이지 바로.
와, 엄청 빠르다.
그치? 혼자 연습하는 게 우선은 혼자 장거리를 나가면 우리나라 법상 불법이라서. 아까 우리 옆에 있던 요트 이쪽에 있던 거 그분이 혼자 항해를 하시거든. 그래서 여기저기 막 다니셔. 그분이랑 한번 갔다 위에 올라왔다 하는데 여서도인가? 가서 마을회관에서 어른들이랑 밥 먹고 왔어. <laughs> 얻어먹고 왔어. 얻어먹고 여기 좋더라고. 저기 봐봐. 물고기 떼, 물고기 떼.
우와! 대박. 저거 저 가까이 가면 안 된다 그랬어. 밑에 가면 그 포식자 물고기들 지나간다 그랬어.
멸치떼일 수도 있어.
이게 뭐가?
저다 낚싯대 파밍해야 되는데. 물속도 2m면은 얘는 이렇게 생긴 거야? 아니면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아,
배가 뒤집혀도 오뚜기처럼 쇠거든 완전히. 이렇게. 그래서 들어 죽을 확률이 많지가 않아. 들어가도 튕겨져 나오고. 근데 위험한 건 사람이 여기서 빠지는 거지. 유령선이란 말이 그거래. 여기 있는 타고 있던 사람이 사고 때문에 다 튕겨져 나와가지고 배 혼자 지 혼자 계속 하는.
그러네. 이렇게 놔두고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범선 보면은 뭐 캐리비안 해적 같은 게 그 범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돛을 달고 있는 선박이 다 용어로는 범선이래. 하나씩 하나씩 배우고 있는 거야.
우리 아들 군대 가니까 벌써 아쉬운 것들이 또 우리 아들 없으니 불편해. 음식물도 알아서 갖다 싹싹 버리던 애가 없으니까. <laughs> 나 어제 우리 딸 설거지 하기 싫어가지고 내가 설거지.
형님 이거 돌려?
응? 아니야, 넣으면 돼.
그냥 오케이.
응.
완전 어지러워.
아, 두 개, 두 개 묶었어. 두 개 묶었어. 너무 멀리 나온 거 아니지?
날씨 안 좋아지면은 폭포가 발령 나오거든?
어. 어.
나가지 말라고?
어.
얘 어제 뉴스에서 그거 봐서 그래.
재난 속보 같은 거야.
<laughs>
미우새를 보고 있는데 밤에 지금 제주도 호우경보 왔다고 재난 속보가 떠가지고 어디까지 갈 거야?
자, 대마도까지 간대. 여기서 대마도 얼마 안 멀 것 같은데?
부산에서는 굉장히 가까운데 여기 대마도 갈 바에는 일본 본토가 더 편하지.
아.
야, 일본은 못 가. 안 가고 싶어, 일본까지.
그래.
아.
상황이 나오면 계속 눌러놓게.
어. 지원아, 네 커피 줘봐. 제 거 뚜껑 열어줘.
컵홀더가 빠졌거든?
야, 얘 다 찢었어.
아, 상관없어.
그렇지. 앉아봐,
너무 웃겨, 얘 때문에.
와.
얘 해나고 있어, 해나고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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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으로. 야, 우리 필리핀에서 어디 노숙 왔던 애들 같이 생긴 나왔어. 새우깡 갖고 왔어야 되는데 갈매기 딱 손에 오고.
천둥번개 친다고!
아니야. 그리고 가족들이랑 이 날씨에 안 나오거든. 이 날씨에
야!
그렇겠지.
나오면
빨리 가자.
그렇겠지.
계속 흔들리기만 하지 할 게 없어. 눕혀놓고 있으면 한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걸 할 게 없어. 가만히 있어 그냥. <laughs> 너무처럼 장거리로 항해하시는 분들은 이런 날씨 너무 좋지.
어.
기름 한 방울 안 쓰고 항해하니까.
아니, 천둥번개 소리 맞아.
아니야, 천둥번개 소리야.
천둥번개 소리 많아.
벌써 네 번, 다섯 번째야.
야, 구름이 되게 흐름이
얘 세고 있어, 네 번, 다섯 번째.
야.
288이야.
바람이 세가지고
아, 엔진이 이제 도니까.
비행기는 후진 못해.
와이프 멋진 거지.
야, 어떡해, 동이야! 갈 수 있는 거지?
뭐 이런 날 나와본 적 없지.
어! 아! 아멘!
한 10분만 들어가면 돼.
번개 치는 거 이제 안 보여.
10분? Oh my God!
와우. 별걸 또 다 해보네.
우와, 우와.
저기서 이제 시작.
이거 안 했는데?
들어가 있어. 그래. 조금 들어가.
야, 넌 어떻게 여기 피해 앉아 있어?
들어가 있어.
지연이. 오! 지하다이를 갖고 있어.
야, 이거 나도 돈, 아, 그 보이구만.
오, 진짜 안 좋아. 따라가? 아, 저 목욕하네, 목욕해.
계속 날씨가 안 좋아서 요트에만 있습니다. 요트에서 다른 항해하는 요트 영상들 좀 보면서 이것저것 참고하고 있고요. 이번 주는 지인 동생들이 와가지고 평일에 혼자 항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뿐이 없어서 친구들 태우고 제가 경험을 할 수 있게끔 두 번 왔다 갔다 했거든요. 두 번 모두 다 강우가 쏟아지고 벼락이 쏟아지고 오만 가지 경험을 했습니다. 영상에서처럼 밧줄을 <laughs> 잡다가 잠깐 빠진 적도 있는데 의도치 않게 구명조끼가 팽창하는 걸 처음 경험을 했어요. 물에 들어가자마자 30cm 정도만 잠겨도 이 구명조끼가 팽창을 하더라고요. 구명조끼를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마침 제 의도와 상관없이 팽창이 됐고 그로 인해서 가스를 좀 주문을 했어요. 일단은 이 구명조끼가 팽창하는 원리는 가스 충전기 아래에 물이 닿으면 이 구슬 같은 게 이게 부풀어요. 가스를 쿡 누르는 방식인데 이 부품 리필하는 거는 주문해서 오고 있는 중이고요. 가스는 굉장히 싸더라고요. 가스 사이즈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 구명조끼는 21g짜리. 과연 이게 자동으로 팽창시키는 거 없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딸 나와보세요. 자, 입고 줄을 당기는 방식으로 한번 터뜨려 보자.
얘를?
오케이? 자, 우리 테스터.
<laughs> 이거 당겨? 당겨? 어떻게 되는데?
밑으로 그냥 내려 당겨봐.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자, 우리 이쁜 전속 모델. <laughs> 모델. 팽창하는 부품까지 하면 가격이 2만원인데요. 10개가 10,000원 약간 넘더라고요. 자동으로 팽창하는 그 부분만 빼놓고 당겼을 때 펴질 수 있게끔 지금 캡슐 넣었어요. 원래는 이게 물에 들어가면 제이야, 이 안에 조그만 알갱이들이 있어. 요 아래 그 알갱이에 물이 묻으면 조그만 알갱이들이 물을 먹어서 커져.
응.
그러면서 버튼을 위로 평 올리면서 요거 땡기는 거랑 똑같은 효과로 가스를 콕 찔러.
음. 부 그린다고?
콕 찔러 여기를. 그러면서 샥 하면서 나오는 거거든.
음.
만약에 팽창하지 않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게 같이 달려 있는 거야.
음.
그게 있으면 자동으로 펴지는 거고, 그게 없으면 손으로 당길 수 있는 효과라, 만약에 팽창하지 않으면 손잡이를 당겨서 팽창시키는 거고, 그걸 지금 연습해 보는 거야.
아,
오케이?
진짜 해? 진짜 해? 어떻게 돼?
자, 물에 빠졌다 생각해. 아파파파파 해 빨리.
아니, 아, 싫어.
아파파파 해봐. 한번 해봐. 흉내내봐.
싫어.
아파파파파.
싫어.
하나, 팍 밑으로 당겨.
내려, 대충 내려?
그냥 끌어 당겨. 해.
하나, 둘, 잠깐. 아, 못하겠어.
물에 빠졌는데 그 준비하긴 해.
아니, 하나.
해봐.
와우. 그래서 봐봐, 이걸 원래 뜯어지는 거야.
그냥 모양.
이게 지퍼로 돼 있어 뜯어지는 거야. 와, 차갑네. 이런 조끼를 써야 되는 게 이 목을 보호할 수 있는 거, 얼굴을.
뒤에를 볼.
그럼 이 가스 크기마다 이게 얼마큼 팽창하는지가 좀 다르거든? 들어갔는데 물이 떠오르긴 할 거 아니야. 좀 모자르다 싶으면 불어. 불어.
아.
불어. 계속 불어. 바람은 어쨌든 새는 거기 때문에 불어. 그리고 마개를 다시 달 수 있어요.
그건 나도 알겠고.
이거 올라가.
이렇게 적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게 좀 찍찍이를 빼서 풀면 돼. 만약에 안 터지면 방금 안 된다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끌어 당기는 거야. 오케이?
어.
날씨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나가서 물속에서 직접 해보진 못했어요. 근데 이게 사용이 완료가 되면 요거를 돌려서 요 카트리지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터지는 거 봤지?
응.
이제 엄마 차례.
아니야.
<laughs> 엄마 차례.
아니야.
너가 제일 중요해.
아니야.
와, 이만큼을 주셨어. 와, 완전 오, 커.
기름 얼른 안 하면 저거는 일단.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오늘 평일이고 옆에 저기 레저보트들이 많거든요. 종종 이 레저보트 선장님들이 어창에 가득 있는 물고기를 주세요. 굉장히 큽니다. 와, 정말 크다 이거. 이거 어떻게 바르지? 오, 진짜 크다 이거. 와, 몇 자냐 이거. 와, 생물을 죽여야 돼. <laughs> 둘, 넷, 여섯, 여덟 마리를 주셨고요. 다 발랐어요. 와, 이 지금 손바닥. 레저요트 하시는 분들이 종종 이렇게 주고 가시면은 해 떠먹다 못해 남아가지고 나중에 구이하려고 냉장고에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데요. 이 요트에서 낚시를 안 하는 이유, <laughs> 요만한 거 잡을 바에 옆에 열심히 도와드리고 얻어먹는 게 더 커요. 진짜 크다 이거. 와, 어떻게 뱅에돔 두껍기가 이러냐? 이게 뱅에돔이야. 와, 와, 우와, 이 두껍기 봐. 와, 진짜. 와. 10월이고요. 지금 평일인데 요트에 나왔습니다. 요트에 나왔는데 생각지도 못한 강풍이 약간 항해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정도의 느낌이 물씬 들 정도로 마리나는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와, 밖에 지금 똥강풍이 불고 <laughs> 파도도 치고 항해하고 있는 <laughs> 듯한 정도로 굉장히 흔들립니다. 근데 지금 요트에서 잘 버티고 있고요. 오늘도 역시 요트에서 일하러 나왔습니다. 사무실이니까요. 멍치? 멍치? 뭘 또 달라고 난리냐.
와, 바깥은 저 난리인데 이 안에는 되게 고요하네. 이게 딱 정자세입니다. 벌써 요트를 인수한 지 10달이 됐습니다. 10달. 10달이라는 시간 동안 가족 간의 항해는 한 11번 정도, 그리고 저 혼자는 좀 더 20번 되나? 20번 되겠다. 항해 시간은 이미 100시간이 넘을 정도로 나가본 것 같아요. 배 인수하는 것부터 해서 요트 선장님까지 같이 항해한 시간이 가장 길었고, 그 외에는 대부분 이 제주 앞바다를 항해하는 정도로, 그리고 좀 전 영상처럼 크루들이 요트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사람 승객을 태우고 항해하는 것처럼 잠깐 해프닝도 좀 있었고요. 요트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수리하고 요트를 체험하면서 여행을 준비하는데 여러 가지 좀 일들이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재정적인 문제인데, 매달 들어가는 계류 비용이나 원거리를 항해할 수 있는 그런 여행 장비들, 안전 장비들을 좀 마련하는데 재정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서 열심히 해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life raft, 구명정, 그리고 EPIRB, 침몰 시 GPS 신호를 국제 전역에 발송을 해서 구난을 구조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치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 다 구매하려고 그러면 돈이 한 몇백이 좀 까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검사를 같이 병행을 하면서 내년에 배를 띄워 올리고 바닥 부분에 문제가 있는 부분을 싹 개선을 하고 페인팅까지 칠하려고 그러면 곧 계류장 비용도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중첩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비용적으로 좀 큰 문제가 좀 발생을 하고 있는 상태가 좀 되고 있고요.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태예요. 꾸준히 유튜브 영상이나 해양 내비게이션 이렇게 어떤 여러 가지 일들, 그리고 제 본업도 요트에서 정말 제 사무실처럼 우리 가족의 세컨 하우스처럼 잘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 요트가 오래된 클래식 요트이고 재정적으로 저희가 더 좋은 요트를 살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잘 갖고 와서 이 클래식만의 느낌이 좀 잘 우러날 수 있게끔 지금 열심히 해보고 있는 상태고요. 현대식 요트는 이런 벽체가 진짜 진짜 원목으로 만들어진 요트가 거의 생산되고 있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팔베그래시나 아멜 등등 일부 요트군은 아직도 정말 이 나무가 원목으로 된 것들을 생산하고 있는데 저런 원목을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클래식 요트만의 아주 감사하게 잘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오늘 똥강풍이 <laughs> 이런 똥강풍이 부는 상태에서 요트 안에 있으면 정말 항해하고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 흔들림 자체가. 멀미가 없는 사람도 약간 좀 살짝 어질어질할 정도로 그런 느낌이 좀 나고요. 이런 상태에서 코딩을 한다거나 편집을 한다거나 하면 약간 좀 <laughs> 멘탈이 좀 붕괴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올 수 있어요. 물에 떠서 저 뒤에 세운 낚싯대로 뭐라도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청승맞은 멍치야. 비와. 멍치야, 비와. 들어가. 와, 미쳤습니다. 바람이 허리 다 보이네. 굉장히 많이 기울어 있습니다. 엄청 꿀렁거리고요. 이번 주 항해는 나가리고 항해를 못하는데 엄청나게 지금 쉬고 있어서 주의를 요하고 있습니다. 항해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바깥은 엄청나게 흔들리고 요트 안은 <laughs> 완전 고요합니다. 지금 추석 시즌부터 이번 주 추석 끝난 10월 말을 달려가는 이맘때까지 출항을 못하고 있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역시 제주도다. 쉽게 쉽게 볼 수 없는 제주도다. 콕핏에 그 데크에 varnish를 칠했었는데 너무 미끄럽고 여름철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varnish가 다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갈았습니다. 작업을 두 번 했어요. 두 번. 싹 갈아냈더니 다시 이쁜 색깔이 돌아왔어요. 여기서 오일을 다시 칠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기존에는 제노아 시트, 제노아 밧줄이죠. 밧줄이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제 기준엔 두껍고요. 다른 분들도 이렇게 두꺼운 걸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줄이 일단은 짧아요. 요트를 인수할 때부터 저 라인까지만 가서 시트가 좀 짧아가지고 항해하는데 좀 taking하는데 불편함이 좀 있어가지고 전 선장님도 가장 먼저 요 시트는 이제 바꿔야 될 주기가 왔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요. 중요한 밧줄이라서 함부로 아무거나 쓸 수 없어가지고요. 전용 줄로 샀더니 이것도 금액이 좀 상당하더라고요.
아, 돛을 안 핀 지 너무 오래됐네.
지금 뭐 하세요?
태양광 패널이 오래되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새 걸로 갈아야 돼.
네. 네. 네.
근데 이게 오래됐잖아, 배가.
네.
교체 시기가 지났어.
네.
그래서 위에 태양광 패널을 뜯어버리고 있는 중입니다. 망치?